자, 반갑습니다. 크리스탈팀의 허 본부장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삼월 오일 오후 열두 시 구 분 지나가고 있죠. 자, 비트코인이 어제 밤까지 이렇게 급락했다가 약간 회복해준 시장인데요. 저에게는 시장이 어떻든 상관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왜 상관없는지, 그리고 이러한 시장에서 저는 어떠한 종목들로 수익을 보고 있는지 오픈하고 바로 이어서 오늘의 급등 코인도 같이 안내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 에스티피, 리플, 솔레이어, 승트, 바운스 토큰 등등 상승할 코인들은 제가 반드시 그 차트에 흔적을 남기게 된다고 매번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는 어제 정보방에서 시장 폭락 이후에 실시간 저점 매수를 통해서 안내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영상보다 훨씬 많은 상승 코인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저 혼자 코인 투자하면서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모르겠고 이상하게 내가 사는 코인들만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편하게 입장해보세요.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두 눈으로 직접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웨이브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조만간 강력한 슈팅 나올 자리니까 지금 집중하셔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 한눈에 보이는 이 패턴 딱 하나 보이시죠? 바로 삼각 수렴 패턴입니다. 자, 두 개의 추세선 안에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다가 수렴 끝으로 갈수록 추가 거래량과 함께 높은 확률로 상방 돌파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지금 캔들의 위치를 보세요. 어디에 위치하고 있죠? 최근 시장 폭락에도 수렴을 이탈하지 않고 오히려 이렇게 하단 추세선의 지지를 받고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동시에 미리 그어드린 여기 이 파란색 선 이백일 이평선 보이시죠? 작년 말에 여기서 한번 돌파해주고 난 다음에 이렇게 삼각 수렴이 형성된 이후에는 단 한 번의 이탈도 없이 지지를 계속해서 받아주고 있던 자리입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더불어 여기 보이는 이 천구백오십 원 매물대 이 구간도 작년에 이백일선 돌파할 때 그때 같이 돌파를 해주고 난 다음에 이 수렴, 수렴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한 번의 이탈도 이루어지지가 않았습니다. 당연히 엊그제 나왔던 이렇게 하락시장에서도 여기 매물대 지지를 받쳐주면서 그대로 반등을 해주었죠. 자, 그래서 지금 구간 보시면은 뭐뭐 있나요? 첫 번째로 하단 추세선이 있고, 두 번째로 이백일 이평선이 있고, 세 번째로 천구백오십 원 매물대가 있죠. 이렇게 삼중 지지를 견고하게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쉽게 이탈할 일은 절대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거래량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이렇게 수렴이 생기고 나서부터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이 쌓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반면에 수렴 안에서 이렇게 세 차례나 하락했던 구간에서도 보시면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 전혀 없습니다. 한마디로 세력들이 개미털기로 가격을 낮춘 다음에 이렇게 저점을 찍을 때마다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면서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는 심보가 보이죠. 결론적으로 지금의 자리에서는 매우 높은 확률로 강력한 반등을 보여줄 수 있고요. 위에 그어드렸던 이 이천칠백 원 이 구간은 수렴 안에서 가장 많은 매물들이 쌓여있는 주요 매물대이자 저항선이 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해당 주요 매물대까지 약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은 가볍게 노려볼 수 있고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렇게 수렴 내내 쌓여 들어온 이 막대한 양의 매수 거래량들까지 소화하기 시작한다면은 이 이천칠백 원 매물대를 넘어 돌파는 물론 정고점인 사천 원까지 막대한 수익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잘 보세요. 지금 대략적으로 팔십오 퍼센트 가까운 폭발적인 수익을 저와 함께 노려볼 수 있는 타점이 되는 겁니다. 저 오늘도 어렵게 분석한 거 없습니다. 그냥 딱딱 딱딱 상승할 단서들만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적극적으로 대응한 것 뿐이에요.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상승하기 전 코인들을 타이밍 맞게 매수 그리고 매도를 반복하셔야지 지금 보시는 수익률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자, 하지만 혼자서 이런 코인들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운영을 하고 있어요. 영상만 보시면 실시간 대응 절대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 실시간 정보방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 뭐 비용을 요구한다던가 뭐 여러분들한테 투자 권유를 한다던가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제가 어떻게 상승할 코인들을 매번 이렇게 딱딱딱 잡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하는 방이니까요. 영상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두시고 편하게 고정 댓글 링크로 입장하셔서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먼저 팩트체크부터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새로운 삼월입니다. 삼월부터는 저와 함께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일 영상 웨이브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